옛날에는 검사 징계가 검찰총장만 권한이 있었지만은 올해부터 법무장관도 할 수 있게끔 바꿔버렸잖아. 그중에 한두 명 파면시켜야 됩니다. 변호사 못하게. 그래야만 일벌 백계가 되는 거야.
이 사람들이 지금 들고 일어난 게 추석 때 쉬고요. 그다음에 10월에 정리하고 11월에 복귀하겠다는 게 자기네들 생각이에요.
그러니까 사실상
특검 기간 연장을 막겠다는 생각이 있습니다. 분명히. 해야지.
그런 사람도 있다.
반성 좀 해봐요.
반성을 못해.
근데 이게 전부 다 김어준 탓이에요. 왜냐면 <laughs> 김어준이 그동안에 막 어쭈 좀 반성을 하고
네. 김건희 특검 파견 검사들 왜 집단 반발한 거예요?
예전부터 준비하고 있던 일이었어요.
준비하고 있던 건데
네. 준비하고 내란 특검하고 채상병.
어떻게 대응해야 돼? 인질극이거든?
그렇죠.
인질극이야.
네.
수사, 우리 수사해야 되잖아. 우리 잘라낼 거야? 못 잘라내잖아. 그러면은 특검 당신이 나와가지고 우리 수사권 필요하다 이 말 해달라는 거잖아요. 요지는 그거야.
말도 안 돼. 이 인질극 플러스 땡깡이에요.
인질극이야, 인질극.
땡깡.
인질극인데,
국가공무원법에 국가공무원은 노동운동이나 그 밖에 공무 외의 일을 하는 집단행위를 해서는 아니 된다.
예. 예.
징계한다고 돼 있잖아요. 이건 지금 집단행동이잖아요. 특히나 이 특검이 검사의 수사기소 필요성 써보니까 알지 않겠느냐.
우리 써봤더니 우리 잘하잖아.
검사들 수사 기능이 있어야 된다는 걸 대외적으로 공표해달라 요청을 했잖아요.
특검이 나서서.
해서는 안 될 일을 지금 하는 거잖아요.
그렇죠. 인질극 하는 거예요.
옛날에는 검사 징계가 검찰총장만 권한이 있었지만은 올해부터 법무장관도 할 수 있게끔 바꿔버렸잖아. 검찰청법을.
그게 둘 중에 하나거든요.
예.
이 사람들 돌려보내고 징계한다 하나하고 아니면 그냥 수사는 당장 급하니까 일단 타협해서 간다. 이 둘 중에 하나인데 어느 쪽이지?
뭘 타협을, 아니 그 사람들이 지금 남아있다고 지금 이렇게 땡깡 부리는 건데 수사를 할 사람들입니까?
네.
오히려 거기서 회방질이나 안 하면 다행이에요.
단호하게.
빨리 돌려보내. 물론 차질은 분명히 있을 거야.
난 여기 한 표.
그렇더라도 그거 감내해야 됩니다.
우리가 만장일치가 돼도 그렇게 되는 건 아닌데요.
보내더라도 절대 그냥 보내면 안 되는 거야.
징계해야죠.
그중에 한두 명 파면시켜야 됩니다. 변호사 못하게. 그래야만 일벌 백계가 되는 거야.
자, 주도한 사람.
내 말이 맞는 것 같은데?
네.
<laughs>
맞습니다.
맞아요, 맞아요.
<laughs> 자,
동의합니다.
계속해서 자기네들 복귀하겠다. 난 여기까지만 하겠다.
네.
그리고 자기네들끼리 모여가지고 이런 회의를 하고 있어요.
그럼 돌려보내야 된다고 봐요, 나는.
그렇죠.
돌려보내고 징계해야 된다고 봐요. 나도 그렇게 생각하는데.
나머지 100개를 위해서 일벌을 아주 세게 할 필요가 있어요, 지금.
네. 자,
좀 시간은 더딜 수는 있으나 이 사람들이 지금 들고 일어난 게 이거 들고 일어난 게 추석 때 쉬고요. 그다음에 10월에 정리하고 11월에 복귀하겠다는 게 자기네들 생각이에요.
그러니까 이 일을 안 하겠다는 거잖아, 사실상.
그래서 특검 기간 연장을 막겠다는 생각이 있습니다. 분명히.
막아지지는 않을 텐데 어차피 지금 이 상태라면, 심리 상태라면 사람들한테 일일이 물어봐가지고 보내든 아니면 참여한 사람 보내든 보내고 물갈이 해야 된다고 봐요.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저기 우리 노영희 변호사님 조용히
보내고 징계하고 우리가 들어가야지.
<laughs> 아니, 변호사님 어디든지 자기가 들어간대.
<laughs> 보내고 징계하고 내가 들어간다.
<laughs> 어디든지 재판도 본인이 들어가고.
<laughs> 어디든지. 근데 아무도 안 와. 아무도 안 오라 그래.
네, 특검 가서 이제 취재하다가 보면 얘기를 하다가 보면 너무 모르는 거야.
오히려
검사가 왜 이렇게 모르지? 그런데 아, 이 사람들은 처음에는 방호벽을 잘 쳐서 옆 부서나 다른 팀 거를 못 듣는구나 이렇게 했는데 기본적으로 안 돼 있어요.
벽을 잘 쳐서 서로 그럴 수도 있지. 관심이 없.
준비가 이미 안 돼 있어.
그러니까 하는 사람 소수가 있고 대부분 방치한다는 거야?
그렇게 자기 것도 줄여서 하고 있다는 게 너무 보여요.
그러니까 수사관들 예를 들어서 경찰에서 왔다거나 각 여러 부처에서 온 사람들 혹은 변호사들도 있고 그런 사람들이 열심히 할 거 아니야.
네. 변호사들도 있고 경찰 있고 검찰 수사관 있고 퇴직 수사관들 시키죠. 검사가 시키는데
근데 안 시킨다 이거지, 그 사람들한테.
제대로 알고 있으면 정확하게 시키겠죠. 그런데 그걸 안 하니까 밑에 사람들도 힘들죠. 힘들어.
그러니까 40명 전원일까?
전원은 아니죠. 전원은 아니고 저한테 지금 특검이 잘 못 가고 있고 문제가 있으니까 때려달라고 하는 사람도 있어요.
아니겠지.
진짜 진짜 뭐 정의감 있는 사람들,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.
제대로 해보고 싶은 사람도 있고.
근데 김어준이 편들어서 짜증나요. 그런 사람들이 분명히 있고요.
우리가 그때 계속해서
그런데
그 얘기야, 그
둘이 이거 좀 문제 있다
예, 그
얘기.
그랬는데 김어준 혼자 막 잘 봐라.
얘기했어요.
노영희 너 너무 비관적이다 막 그랬잖아요.
<laughs> 난 너무 비관적이라고 하진 않았고
기억나죠? 반성 좀 해봐요.
응원은 해야지.
거기서 하는 사람도 있다.
반성 좀 해봐요.
반성을 못해.
아, 반성이 안 돼.
<laughs>
인정을 안 하네.
처음에 이제 한 4명 정도가 뭐 그만둔다 했다가 8명 뭐 이렇게 순차적으로 지금 불어났다라고 들리거든요. 그러면서 이제 집단 심리처럼 왔는데, 예,
9명 얘기 나왔네.
먼저 주도한 사람한테 나는 빠져 못하는 분위기를 만든 거 아니야.
네,
점점 점점.
네, 지금은 40명이 다 그냥 똘똘 뭉쳤어요.
그렇죠.
똘똘 뭉쳤다기보다는
뭉쳤다고 들려지고 있는데 두
아니야. 완전 뭉친 건 아니야.
그러니까
가지겠죠. 이제 하나는 현실에 있어서도 자기들의 그 선민의식, 경찰로 되겠어 하는 그런 예, 됩니다.
경찰로 돼.
돼, 돼,
<laughs> 됩니다.
돼.
돼.
뭐 제가 가서 조사 받아보니까 뭐 충분히 됩니다.
경찰도 조사받아봤잖아.
네.
경찰로 돼. 수사 잘해.
특검 내에 파견 나와 있는 경찰들 다 에이스들이죠. 로스쿨 출신들이 꽤 많습니다.
변호사.
변호사들이.
근데 저는 이게 우리 5명 의견이 일치하는 것 같은데 어차피
예.
5명이 가는 거야 그러면?
이게
<laughs>
네, 다 돌려보내느냐 아니면 물어볼 수 있잖아요.
네.
특검이 개별로 물어봐가지고. 왜냐면 나는 사실 수사 마무리 제대로 짓고 싶은데 이런 분위기상 같은 동료인데 일단 이름을 올렸어요. 크게 나쁜 뜻은 아닌 것 같아서 이런 사람도 있을 수 있잖아. 그런 사람들하고 구분하고 그게 20명이면 20명 돌려보낸다면 20명 채우면 되는 거 아니야.
그래요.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. 예.
그러니까 어차피 추석인데 뭐.
한 가지 이제 이미 우리가 우려를 하고 있었잖아요. 이분들이 이제 그 검찰에 있을 때부터 수사한 걸 달고 온 게 많잖아요. 그건 대부분 일단락이 됐고요. 새로 파생되는 것들이 새로 나오는데 이건 새로운 뭐 국수본이든 파견 받아서 하면 됩니다. 새로운 부분은.
거기다가 변호사님 있어서 알겠지만 모든 수사는요 문서로 남겨놨기 때문에 문서 열심히 읽잖아요. 두세 번 읽잖아. 그러면 다 따라갈 수 있습니다. 저 두세 번 읽어가지고 따라갈 수 있어요. 지금 <laughs> 충분해.
아니 두세 번 읽기도 하고 정 모르면 물어보기도
예, 수사하면 돼요.
내가 보기에는
그렇죠.
하고.
기자들을 보내면 잘할 것 같아.
자,
그죠?
기자들이 잘해요. 여기 이 사람 저 사람 보내면 잘해.
기자들
나는 잘할 수 있어.
명상하고 나한테 지시하고.
그러니까 지금 내 김건희 특검에서 내가 불만 중에 하나가 도이치모터스 사건에서 검사들의 기소를 그때 그걸 이렇게 뭉갰는지 무슨 연유가 있어서 뭉갠 건지 아니면 같이 공범이라서 뭉갠 건지 그게 일절 지금 안 나오고 있잖아.
나도 잘할 수 있어.
지금 그 팀들이 그대로 가서 수사하고 있잖아요.
거기는 수사가 하나도 안 됐어요.
그 4년 동안 못 찾던 걸 미래에셋에서 녹취가 수백 개 나왔다고 특검 출범 직전에 했잖아.
네.
그게 말이 되냐고. 말이 안 되는 거지.
그러니까 이해관계가 있거나 자기네 식구들인 사람을 빼고 우리처럼 무관한 사람들이 들어가야 수사가 잘 돼요.
그러니까
<laughs> 우리처럼 무관한 사람.
그렇습니다.
무관하진 않은 것 같은데.
<laughs>
우리는 반짝이는 눈, 이 머리와 이 식견을 가지고서 정확히 하잖아.
아, 난 노영희 변호사님 들어가면 진짜 잘할 것 같아요.
우리는 잘할 수 있어.
우리가 그러면 광화문으로 출근을 하자고.
그 1년 전에 했잖아.
지금
그러니까.
지금.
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수사팀이 그대로 왔다 얘기했는데 남부지검에서 건진 수사팀 그대로 왔고요. 명태균 창원지검에서 그대로 왔는데 그 사람들이 수사를 안 하고 있고 그 사람들이 계속해서 돌아갈래 나 돌아갈래
그래. 그 사람들 나간다는 거야 지금.
그러니까 그 사람들은, 내 말은
했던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에요.
그 사람들 가라 그래요.
이거야. 그 사람들 이 검사 전체를 싸잡아서 할 필요가 없는 게
분위기만 흐려 분위기만.
네.
그 돌아갈 사람들 쭉정이가 걸러지게 돼 있다고 했잖아.
네.
이제 왔어 때가.
근데 이게 전부 다 김어준 탓이에요. 왜냐면 김어준이 그동안에 막 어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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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계속 그렇게 해줬거든. 잘하라 그러려고.
아니 쭉정이가 걸러질 때가 온다고 그랬잖아. 왔어 지금.
자, 네.
지금 걸르면 돼요. 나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아니 이거 이때가 와야 된다니까.
일단 반성을 하고.
안 그러면 눌러놓잖아요. 그러면 이 흐지부지한 상태로 끝까지 가요.
어제 이런 그 표명이, 입장 표명이 40명의 단체 행동이 단체 집단 반발입니다. 어제 이루어진 일이 아니고요. 그저께 막 양복 입고 와가지고 준비하고 그 전에도 막 모여가지고 준비하고 계속 있었어요.
아니 그냥 이 누군가가 부추겼을 거 아니야.
그러니까 예,
그럼.
저쪽에서 저쪽 라인에서 야 좀 해봐. 쉽게 쉽게 안 됐을 텐데 여기까지 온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임계점이 온 거예요.
그렇죠.
쭉정이를 고를 때가 됐다니까.
네, 정리할 때가 된 것 같아요.
이제 때리면 돼.
네,
때려가지고 나는 다 보내지 말고 갈라야 된다고.
일은 자기가 망쳐놓고 인제 때리는데 진짜.
아니 이게 필요하다니까 그러네. 망친 게 아니라 이렇게 해야 돼. 아니 사람들이 단순하네.
그러니까 여기서 이 사람들이 그 수괴가 누군지는 모르겠는데
수계가.
수괴가 김어준이라니까.
하여튼 그 아니 아나 여기는 아나 좀 딴 데 좀 보내줘 진짜.
<laughs>
<laughs> <laughs>
<laughs> 딴 데 갈 데가 없어요.
이리 와.
그 40명이 반발을 했을 때는 자기네들이 먼저 나선 거 아니야.
때가 왔어.
그러면 다른 데서 다른 특검에서도 다 이렇게 동조를 할 거라고 생각을 한 것
보고 있겠죠.
내란 특검, 내란 특검.
같은데 내란 특검은 보니까 그저께 한번 검사들이 회의는 했다고 하더만 약식으로.
네, 네, 네,
근데 우리는 안 한다. 별 동의 없이 그냥 지금 뭐 그러니까 그런 거 없이 그냥 가는 것 같아요.
그게 또 검사 출신이 특검이어서 그런 것도 있을 것 같아요.
네. 조은석 특검이 네, 눌렀어요.
조은석이 그립을 확실히 잡고 있잖아.
눌렀어.
예.
그러니까는 내란 특검이 지금 동조를 안 해주는 거야.
근데 여기 김건희 특검은 또 판사 출신이 특검이잖아요.
아니야, 내란 특검도 원래 간다 그랬는데 좀 중간에 변경이 좀 됐어요.
그러니까 자기 상관이 판사 출신인 것과 그 검사 출신인 것도 다른 것 같아요.
내부 정리가 좀 됐어요. 달라요.
분위기 다 아니까 그만해라 하고 그만하고 있는 거고.
네, 민주기 특검한테 얘기해 주세요.
바로 그거.
우리 수사 기소 분리 이게 말도 안 된다고.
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.
그러니까 말이 안 되죠.
말도 안 돼.
요구 사항이.
그거는 징계 사유라니까.